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BMW 도이치모터스 원규보 팀장입니다. 오늘은 조금은 특별한 차를 준비해 봤습니다. M240i라는 저희 BMW 2 시리즈 차량인데, 2 시리즈 차량 중에서도 M 퍼포먼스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BMW에는 일반 차량들이 있고 보급형 차량들이 있고, 그 위에 M 퍼포먼스가 있고, 그 다음에 M 하이 퍼포먼스라는 이제 완전 고성능, 저희 흔히 이제 M 시리즈들이죠. 이제 그런 차량이 있는데, 그 중간에서 데일리로도 타면서 M 하이 퍼포먼스만큼의 그런 퍼포먼스를 충분히 낼 수 있는 그런 딱 중간 지점에서 타협을 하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너무 잘 아시는 부분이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생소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그리고 차량 조건도 너무 괜찮고 해가지고 영상을 좀 준비했고요. 차량 가격은 7,470만 원의 차량가입니다. 그래서 금액대가 좀 높죠. 왜냐면은 1 시리즈, 2 시리즈와 같은 플랫폼에 있는 차량인데 그 차량들에 비해서 약 한 1.5배 정도, 거의 2배 가까이 돼버리는 차량이니까. 근데 그만큼 고성능 차량이다. 완전히 고성능. 이 똑같은 트림에서의 다른 차종들을 비교한다면은 오히려 금액대가 좀 낮은 편이에요. 세컨 카나 아니면은 혼자 타시는데 나는 진짜 이런 엄청난 괴물 같은 차를 원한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꼭 추천해 드리고 싶은 그런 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240i 화이트 컬러로 해가지고 이쁜 차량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 앞에 보시면은 그릴도 저희 왜 kidney 그릴 해가지고 일자로 쫙쫙쫙쫙 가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약간은 좀 다른 디자인을 띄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싹 밀려가지고 좀 굉장히 좀 생소한 디자인이라 그런지 저희 BMW에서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굉장히 멋있고 이쁜, 확실히 고성능이다 라는 게 이런 부분에서 티가 많이 나고, 이 그릴 색상도 쉐론 그레이로 해가지고 좀 이쁘게 저런 무광 크롬 같은 느낌으로 해가지고 좀 들어가 있는 저런 이쁜 디자인을 볼 수 있고, 대체적으로 저희 BMW는 이 고성능 차량들에는 전부 다 이런 쉐론 그레이라는 이런 컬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런 포인트가 있다는 것도 아시면 될 것 같고, 범퍼는 뭐 말로 해서 뭐 하겠습니까? 3분할 M 범퍼로 해가지고 이쁘게 들어가 있고, 눈에 띄는 거는 이 라이트를 한번 보시면은 금색 테두리로 해가지고 좀 금치장을 해놨어요. 그래서 저희 BMW에서는 아마 없을 거예요. 이 라이트에다가 이제 금치장을 이렇게 해놓은 차량들이 없을 텐데 굉장히 굉장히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이런 디테일 하나에 마음이 또 움직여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실물로 한번 보시면은 좀 반하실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을 보면은. 그래서 전면부는 대체적으로 그런데, 이 차량 제가 아까 그 괴물 같은 차량이라고 했잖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 공차 중량이 약 1.7톤 정도 돼요.
좀 가볍죠. 확실히 작은 차답게. 1.7톤인데 문제는 마력이 387마력입니다. 어마어마한 마력을 갖고 있어요. 이 작은 체구에. 거기다가 토크가 51토크. 사실상 좀 오버토크죠. 그러니까 사실 이 정도까지 필요한가 라고 생각될 정도로 큰 마력수와 토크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로백이 4.3초의 제로백을 갖고 있는 어마무시한 차량입니다. 제가 전기차 i4 M50 차량을 타는데, 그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고성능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차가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3.9초예요. 그러니까 전기차 같은 경우는 토크나 마력수가 워낙에 높게 측정되기 때문에 제로백도 굉장히 빠르게 나오는 편인데, 가솔린 차량, 내연기관 차량이 지금 4.3초의 제로백을 갖고 있다는 뜻은 예전으로 들어가서 이제 말을 타고 다니던 시대로 떠나본다면은 아무나 탈 수 있는 그런 말이 아닌 진짜 명마, 엄청난 말을 타고 다니시는 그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 휠이 가장 먼저 눈에 띄는데, 역시나 이제 고성능 차량답게 쉐룸 그레이로 해가지고 휠이 굉장히 이쁜 모습으로 들어가 있고, 더블 스포크 휠로 M 시리즈 휠 중에서 가장 무난한 형태의 이제 휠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무난하고 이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블루 캘리퍼, 브레이크 캘리퍼가 블루로 해서 굉장히 조화롭게 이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이쪽에 보시면은 사이드 미러 보셔도 쉐룸 그레이로 해서 굉장히 이쁘게 들어가 있고, 이런 부분에서 볼 수 있는 게, 이 쉐룸 그레이는 이제 보시면은 이 공정상 어쩔 수 없이 약간 좀 그 얼룩 비슷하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공정상 어쩔 수 없이 이런 페인트를 쓰려면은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절대 뭐 차가 불량이거나 이상이 있는 게 아니니까 이런 차량을 선택하실 때는 이런 데 이제 얼룩 같은 게 눈이 살짝 보이더라도 이게 정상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전체적으로 차를 봤을 땐 굉장히 낮고 짧습니다. 어떤 뜻이냐 하면은 운전하시기에 너무나 적합하고 날렵하다는 이제 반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일단은 two-door 차량입니다. Two-door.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 엔트리 모델 중에서는 1 시리즈, 2 시리즈가 있는데, 저희가 약간 좀 2 시리즈 차량들이 생각보다 보편적이지가 않아요. 2 시리즈 차량들은 BMW 이런 차량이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인 이제 2 시리즈의 뿌리를 갖고 있는 모델이고, 1 시리즈 가면은 이제 해치백식의 차량이라서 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엽다 라고 느낄 수 있는 차량이거든요. 근데 반면 그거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안 좋아하시고 그냥 나는 차는 좀 차답게, 좀 날렵하게, 멋있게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분들은 이 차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시리즈 그리고 two door여 가지고 도어도 굉장히 길게 이쁘게 나와 있고, 또 하나의 포인트가 frameless입니다. Frameless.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차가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우수하고 주로 이제 혼자 타시는 분들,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이 two door 차량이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이 좀 선택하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고, 후면부를 한번 보시면은 저희 이 로고 240i라는 로고도 이제 셰륜 그레이로 해가지고 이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그리고 하단 범퍼와 바디 컬러가 이제 투톤으로 들어갑니다. 하단 범퍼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해가지고 들어가서 이 화이트 차량이라 가지고 굉장히 대조되는 컬러로 투톤으로 굉장히 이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인 것 같고요. 약간은 좀 아기자기한 듯한 느낌의 이 tail lamp 보시면은 어떻게 보면 좀 작아요. 차체에 맞게 좀 작게 들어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하지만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우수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섀도우 라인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블랙 색상으로 해서 좀 저녁에는 안 보이면서 이런 불빛만 싹 보이게끔 굉장히 날카롭게끔 보이게 디자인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을 뭐 이런 차량에는 많이 사용을 안 하신다고 하지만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신다면은 일단은 전동식 트렁크는 아닙니다. 전동식 트렁크가 아니고 트렁크 공간 자체로 봤을 때는 <laughs> 넓어요. 골프 치고 하시는 분들도 골프백 한두 개 정도는 충분히 실으실 수 있는 정도의 용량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레버가 하나 있어요. 당기시면은 2열 시트 잠금이 풀리거든요. 그래서 two door다 보니까 2열을 탑승을 잘 안 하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 혹시나 큰 짐, 긴 짐 이런 걸 넣으실 때는 레버를 당기시고 시트 그냥 이제 짐 넣으시면 시트가 알아서 앞으로 내려가거든요. 그렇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위쪽 상단에 보시면은 리어 스포일러가 역시 고성능 차량답게 이렇게 싹 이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다음으로는 실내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를 한번 보시면은 이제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이런 부분이에요. 이런 트림, 인테리어 트림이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저런 트림을 이제 저희 알루미늄 룸비클 트림으로 해가지고 M 차량들, M 패키지 차량들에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약간 다른 게 240i M 퍼포먼스 차량이라서 그런지 빨간색, 파란색, 하늘색 해가지고 M의 상징인 저런 로고들이 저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트림 같은 경우는 명칭으로는 M Highlight Illuminated Trim이라는 명칭입니다. 좀 어려운 명칭이죠. 그래서 그 알루미늄 룸비클이라는 이제 트림에 저런 M 로고가 이렇게 섞여 가지고 좀 확실히 고성능 차량이라는 거를 인테리어 안에서도 좀 표시를 해 놓은 것 같고, 전반적으로 이제 핸들이나 이런 거는 확실히 이제 M 핸들로 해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운전하실 때 재밌거든요. 역시 신형답게 이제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해가지고 굉장히 시인성 좋고 굉장히 간편한 소프트웨어로 들어가 있다는 점 보실 수 있고요. 다만 이제 고성능 차량인데 데일리도 탈 수 있게끔 겨냥을 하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은 저 기어 노브가 toggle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런 부분에서는 사실 그래도 아무리 데일리라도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래도 기어봉 하나쯤은 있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은 드는데, 아무래도 좀 더 데일리로 편하게 타실 수 있게끔 toggle식으로 해가지고 세련되게 넣어 놓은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인테리어 부분은 다른 차량들과 동일하게 이렇게 다 세팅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트나 이런 거는 스티치 같은 거 보시면은 블루 스티치로 해가지고 역시나 좀 포인트를 넣어 놓은 것 같고, 그리고 요추지지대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이제 편안한 시트로 허벅지 받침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안하게 또 탈 수 있는 시트가 준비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이제 그러니까 M 퍼포먼스와 M 하이 퍼포먼스 차량들이 다른 건데, M 하이 퍼포먼스 같은 경우는 이제 버킷 시트로 해가지고 그 서킷이나 레이서들 보면은 이제 시트가 막 시트 같지가 않잖아요. 그냥 간단하게 진짜 앉을 수만 있게끔 만들어 놓은 시트들인데, 그런 시트들이 바로 이제 M 하이 퍼포먼스 차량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laughs> 데일리에서는 너무 허리 아프고 엉덩이 아프고 한 그런 거예요. 빨리 달릴 땐 가볍고 너무 좋지만, 그런 부분을 이제 보완해 가지고 이런 240 M 퍼포먼스 차량들에는 저런 편안한 시트를 세팅해 놨다는 거 포인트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도 한번 봐볼게요. 타기에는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뒷공간에는 거의 짐 놓고 이런 거고, 진짜 긴급한 상황 때 이제 어쩔 수 없이 사람은 많은데 차는 타야 되고 하는 상황 때 이렇게 구겨서 구겨서 탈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뒷공간은 사실상 two-door 차량들은 다 이래요. 예, 그래서 뭐 그렇게 활용도가 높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시트 각도나 뭐 시트나 저기 2열 이제 armrest나 이런 걸 보면은 다 세팅은 되어 있습니다. 데일리로 편하게 타실 수 있을 정도는 아니지만 가끔 긴급 상황 때에는 어느 정도 타실 수 있는 공간은 나온다 라는 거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240i라는 특별한 고성능 차량을 제가 남겨봤는데, 이게 결국은 핵심적인 부분은 영상을 남기는 게 지금 구매하시기 조건이 좋은 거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매하실 때 제가 아까 차량 금액이 7,470만 원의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6천만 원 초반, 완전 극초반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렇게 따져봤을 때는 지금 동급 대비 차량들을 봤을 때 너무나 큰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지금 이 차량이나 아니면 비슷한 차량들을 보고 계시다면은 빠르게 연락 주세요. 재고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예, 많지는 않은 상황이라서 이 재고가 다 끝나고 나면은 결국 프로모션이나 이런 것도 전부 다 다시 재조정되니까 지금 보신다면은 빠르게 연락 한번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BMW 240i 차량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다음번에 좀 더 괜찮은 차량으로 해가지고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